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 호산나 감사합니다. 성 프란시스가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갑자기 울더래요. 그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왜 선생님 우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성 프란시스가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유명한 대답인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는 예수님 모습이 생각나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이렇게 흘러 내린다네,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 뒤로도 이 프랜시스는 종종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많이 울었대요. 그분을 성자라고 이렇게 역사는 기억을 하고 또 이제 본받고 있습니다. 이 일화는 많이 들은 일화인데, 이 일화를 생각해 보면 우리 영혼이 깨어나요. 왜 영혼이 깨어나는 거 아니? 우리 신앙생활에서 늘 경계하고 조심할 것이 신앙이 형식화하는 거예요. 굳어지는 거예요. 감정이 사라지고 감동이 사라지고 모양만 남는 거. 모양은 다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교인이요, 이렇게 와서 예배하는 예배자요, 사역자인데 마음에 뜨거움이 없는 거. 고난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내 마음에 뭉클함이 없는 거. 이 신앙이 자꾸 형식화되는 거. 이걸 우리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찬식을 갖는데 이 성찬의 참된 의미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바로 깨닫지 못하고 이 성례에 참여한다고 하면은 이 성찬은 좀 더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는 헛된 행위가 되고 맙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17절부터 보면은 성만찬에 대한 교훈을 고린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17절 말씀을 처음 성만찬에 대한 교훈을 하면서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롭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강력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고린도 교회가 뭐가 문제였습니까? 교회는 커졌는데 이 교회가 형식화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모일 때마다 성찬을 하고, 이 초대교회는 성찬식을 모일 때마다 했잖아요. 근데 이 성찬을 하고 또 애찬도 갖고 하지만은 이 모습이 너무 형식화되었다. 생명을 잃은 그런 성례가 되고 말았다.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롭게 됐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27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이게 뭐예요? 오늘 성찬을 드는 거, 받는 거예요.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올바른 마음가짐 없이 이 성찬을 받으면은 이건 오히려 죄를 짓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이 성찬이 참으로 은혜가 되는 성찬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붙들고 믿음으로 이 성찬에 진심으로 감격이 있는 성찬을 받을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성찬이 뭡니까? 성찬은 놀라운 주님의 은혜로의 부르심이 성찬입니다. 이따 그래서 성찬은, 이번에는 성찬은 전부 나와서 받게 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돌리지 않고 위층도 다 나올 거예요. 번거롭지만 마음의 각오를 하고 계셨다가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성찬을 받으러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의 초청, 은혜로의 부르심입니다. 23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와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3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주님이 성찬을 지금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데, 교회가 이 전통을 갖고 있는데 이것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성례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제정을 하시고 이 성찬이란 이 성례를 만드시고 교회가 이걸 행하라고 하신 거예요. 왜 이것을 이렇게 구태여 말씀하고 있을까요? 지금 고린도 교회는 주님이 직접 제정하셔서 교회에 남겨주신 이 성찬의 성례가 주님의 의도대로 행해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 자기 만족, 또 끼리끼리 뭐 이런 것들 변형되고 변질된 형태로 성찬과 애찬이 행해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신앙은요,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돼요. 내가 좋은 대로, 내가 편한 대로만 신앙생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영적인 타락으로 이어지고 죄로 이어지게 됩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번거로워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신앙을 갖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면은 뱀에게, 사단에게 유혹에 넘어가고 죄인이 돼요. 그래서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는 통로를 이들이 열게 됐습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들을 창조한 다음에 에덴 동산에 두시면서 분명하게 진리를 선포해 놓으셨어요. 다른 건 다 누리지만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의 나무의 열매만은 절대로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게 하나님의 절대 진리였거든요. 하나님의 계명이었거든요. 근데 마귀가, 간교한 마귀가 와서 자꾸 이걸 유혹을 하는 거예요. 이 진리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진짜 그랬냐? 하나님이? 자꾸 이걸 믿음을 자꾸 깹니다. 그러더니 나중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변형시켜 놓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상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단들이 그러잖아요. 이단들이 처음에는 동일합니다. 더 진리 같아요. 마지막 저 정점에 가면 끝이가 딱 꼬부러져요. 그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휘어집니다. 전혀 다른 길로 인도해요. 진리를 변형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여기에 아담과 하와가 넘어갔듯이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넘어가고 이 진리를 붙들지 못하고 있는 걸 안타깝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알고 배우고 믿고 순종하는 깨끗한 믿음의 사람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사탄의 궤계를 이기고 죄를 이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성찬은 은혜로의 부르심인데, 자, 이 성찬도 우리가 잘 가르침을 잘 받고 이 성찬에 참여할 때 이 은혜가 우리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찬이 뭡니까? 성찬은 주님의 희생과 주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거예요. 24절, 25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을 합니다. 24, 25 시작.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주님이 잡히시던 그 밤에 예수님이 이제 조금 있으면 체포를 당하셔요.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죽으시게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예수님이 마지막 이 제자들과의 만찬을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성찬식을 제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 떡을 떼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베드로야, 요하나, 안드레야, 이 떡을 나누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 것, 말씀하시는 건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이제 조금 있다 여러분 다 모두 개인 개인이 이 떡을 받고 이제 포도주를 받을 거예요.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고 이 떡을 나눠주시고요. 포도주를 다 이렇게 돌리시면서 마시게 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예수님의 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여기서 오늘 성찬을 통해 먹는 이 떡, 여러분 이 빵은 작은 상징적인 거지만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창에 찔려 찢기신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희생의 몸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포도주를 이제 들게 될 터인데, 받게 될 터인데 이걸 마시는 이유가 뭐냐? 교회 갔더니 포도주를 주더라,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구태여 이런 예배 속에서 이 성찬을 통해서 떡을 먹고 이 포도주를 이제 한 모금씩 마시는 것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제 화목제물을 드셔서 희생당하심으로 흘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속죄의 피를 의미하는 것이 이 포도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24, 25절에 보면은 이것을 행하라, 이것을 행하라, 이게 거듭 말씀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찬 예식을 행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기에 모든 교회는 성찬을 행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믿고 십자가 진리를 믿는 모든 정상적인 교회들은 이 성찬을 정기적으로 예식을 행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왜 성찬을 행합니까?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걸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걸 행하여 나를 기념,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거듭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기념하라는 것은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여러분 뭐를 기억합니까? 우리가 이 시간 우리가 떡을 받아 먹으면서 또 포도주를 우리가 받아 마시면서 뭐를 기억하는 거예요? 바로 나를 위해서 온전히 희생 제물로 자기 몸을 찢으신 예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피를 다 흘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룩한 기억의 시간이 이 성찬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간 성찬에 앞서서 제가 성찬에 대한 설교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설교보다도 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것은요, 성찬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할 때 내게 실제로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어느 왕이, 아니 어느 사람에게 초청장이 두 장이 날라왔어요. 하나는 그 통치하는 왕에 대해서 강연하는 강연이 있으니까 와라 하는 초청장이에요. 근데 또 한 초청장은 실제로 그 왕이, 주인공인 왕이 궁정에서 만찬을 이제 할 텐데 왕이 당신 이 만찬에 참여하라고 한 왕의 초청장입니다. 그러면 왕에 대해서 가르치고 연설하는 그 자리에 가겠습니까? 왕이 직접 초청한 자리에 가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왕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보다도 왕 자신이 우리를 초청해서 이리 와서 나와 만찬을 즐기자고 할 때 거기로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 모든 사람의 여러분 이 응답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 성찬이 그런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여러분, 성찬을 나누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피에 참여하는 것, 피를 나누어 마시는 것이라고 공동번역은 번역했어요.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 몸을 나누어 먹는 것. 실제로 예수의 몸을 먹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나를 위해 몸을 주셨구나. 주님이 나를 위해 피 흘리셨구나. 이걸 먹음으로 내 몸이 기억하고 내 마음이 기억하고 실제로 체험하고 경험하는 기억의 시간을 갖는 것이 성찬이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하게 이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기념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의 고난과 고난의 의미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여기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는 이것은 신명기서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신명기 21장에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이건 저주를 받은 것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예수님이 저주를 나무에 달려 구태여 저주를 받는 그런 모습으로, 흉한 모습으로 죽으셨을까? 그 이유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나무에 달려 예수님이 죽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율법의 저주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뭡니까? 신명기 27장 26절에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리고 아멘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 백성들이 이 말씀에 전부 아멘하고 그렇게 살기를 다짐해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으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계명을 비롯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실행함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는데 이걸 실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고 했는데 우리 인간이 어떻게 이걸 다 지킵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 누구도 이 계명을 다 지킬 수 없어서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다 죄 아래에 있다. 율법의 저주 아래 전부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이 율법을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저주는 뭡니까? 저주는 죽음이에요, 사망이에요, 심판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이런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보내신 거예요. 그분이 죄는 없는 분인데 우리와 같이 죄인된 몸을 갖고 오셔서 우리 죄를 다 가지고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심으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우리를 구원시키려고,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우리 주님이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성찬을 받으시면서 우리가 이걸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죄인은 내가 죄인이에요. 여러분, 저주는 내가 받아야 할 사람이 나입니다. 그런데 내가 받아야 될 저주, 내가 감당해야 될 이 죄의 모든 것들을 우리 죄 없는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걸 믿을 때 믿는 자에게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고 속량함을 받고 우리는 구원받아 영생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꼭 믿으시고 이 확신을 갖고 다시 한번 이 감사함으로 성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 은혜로 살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성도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구나, 십자가의 은혜구나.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확신 가운데 서는 거예요.
이 믿음이, 이 기억이, 거룩한 기억이 다시 한번 확고하게 세워지는 성찬 시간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기억을 해야 돼요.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는 말씀을 말로만 했습니까? 아들을 희생시킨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말로만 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공수표를 띄워요. 사랑해 사랑해 하면서 실제로는 우리가 행하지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랑을 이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에 확증하고 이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이 이 시간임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더 우리 마음에 품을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을 해야 돼요. 25절에 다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중간에 보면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렇게 말씀해요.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여러분, 새로운 언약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율법을 통한 언약은 깨졌어요. 행할 수 없어요. 우리가 이걸 못 행합니다. 계약은 우리 인간 때문에 깨지는 거예요. 이런 우리에게 이제는 은혜의 언약을 주십니다. 믿음을 통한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 저주를 다 당해 주심으로 이걸 믿으면은 나는 의롭지 못하지만은 하나님 우리에게 뭐를 주세요? 의롭다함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로 영생을 주시는 거예요. 이걸 누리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계약은 변치 않는 거예요. 보혈의 계약, 은혜의 계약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이 성찬을, 귀한 성찬을 이렇게 받게 되는데 우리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한번 성경을 읽어봅니다. 27절의 말씀입니다. 27절 시작. 그러므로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면 안 된대요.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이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28절의 말씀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자기를 살피래요. 그런 다음에 이 떡과 잔을 받으래요. 이건 회개하라는 거예요. 뭐를 회개해야 될까? 고린도 교회를 보면요, 18절부터 보면 분쟁에 대한 얘기를, 파당과 분쟁 얘기를 해요. 고린도 교회는 사랑이 깨진 교회예요. 교회는 컸는데 사랑이 깨지고 분쟁하고 싸우는 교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욕심 부리고 바울이 이걸 지적하면서 이런 모습 가지고 성찬에 참여하는 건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찬의 공동체, 성찬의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에 담고 사랑의 사람, 용서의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유한진 시인이 그 시 가운데 보면은 이런 시가 있어요. 만능 열쇠라는 시가 있어요. 꼭 제목은 시 같지 않은데 이분의 시집에 맨 첫 번에 이걸 실었더라고요. 이런 내용입니다. 다 좀 떼어내고 잘 잘못 판단보다 상위법이라 하시네, 신의 정의라 하시네, 만능 열쇠라 하시네, 마지막이 뭔가 아니 사랑이야말로, 이렇게 시를 썼더라고요. 거꾸로 하면 사랑이야말로 만능 열쇠라는 거예요. 가장 하나님의 정의가 뭐냐? 실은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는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정의 정의 하면서 율법으로 누군가를 심판하려고 하고 누구를 정죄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자꾸 일어나요. 근데 실은 성찬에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 인류의 문제, 죄의 문제, 율법의 저주의 문제를 뭘로 해결했습니까? 율법을 해결하지 못해요. 사랑으로 일거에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사랑이 만능 열쇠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 여러분 사회의 문제, 교회의 문제는 뭘로 풀어야 됩니까? 사랑이 만능 열쇠라는 거예요. 성찬 공동체는 사랑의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결심하고 이 성찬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26절 마지막 한번 읽어봅니다. 다시 한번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주의 죽으심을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전도입니다. 그런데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결심하고 전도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십자가 나무꾼 전도가 뭡니까? 바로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십자가의 복음을 뭘로 전합니까? 말로 전합니까? 나가서 복음을 그냥 말로 선포합니까? 이거 가지고 오늘 사람들이 누가 여러분 이걸 예수를 믿습니까? 우리는 행함으로, 우리 사랑으로 보여주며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사랑을 몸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전달자라는 찬양이 있어요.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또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겠다는 고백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십자가 전달자, 뭘로 십자가 전달자가 되겠습니까? 십자가 전달자는요, 내가 사랑함으로 십자가 전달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해 주는 거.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내가 용서하고 사는 것이 실은 이것이 십자가의 전달자인 거예요. 십자가를 보세요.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데 주님이 용서했잖아요. 우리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사랑해 주었잖아요. 이게 십자가인 거예요. 우리 십자가의 전달자는 이렇게 사랑과 용서와 그리고 베풀고 정말 나누고 이런 걸 통해서 십자가 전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됩시다. 사랑의 공동체, 용서하는 공동체, 사랑이란 열쇠로 풀어가는 공동체, 가정 문제, 이웃 문제, 이 모든 문제를 사랑으로 푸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십자가 전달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찬 예배로 초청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찬의 은혜를 우리가 진짜로 정말로 진실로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성찬을 통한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사랑과 고난을 통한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구원받은 은총을 확신하면서 이 성찬에 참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 얼마나 크신지요. 하나님, 나를 향한 확고한 이 구원의 언약이 얼마나 놀라우신지요. 하나님, 이걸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